보물을 드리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구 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왜 저주를 받았어요? 십일조 안 드려서 저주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주받고 싶으면 십일조를 안 드리면 돼요. 근데 여러분 축복받고 싶으면 십일조를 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자, 십 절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아멘. 할렐루야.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면 내가 하나님이 하늘문을 열고 너에게 복을 쌓을 것이 없도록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물질의 복을 여러분들이 받기를 원한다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아멘.
그리고 믿음으로 받아들였다는 것은 뭡니까? 여러분들이 말씀과 연합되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십일조를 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아멘.
온전한 십일조를 하면 그러면 천사들이 여러분들에게 물질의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부터 한번 보겠어요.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시작.
이것이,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는 말이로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여 하심이라. 아멘. 연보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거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있는데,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한다. 나는 하나님 어, 가난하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부요하게 살고 싶고요. 나는 어, 물질로 말미암아 고난당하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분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십일조를 하시고 많이 심으세요.
많이 심으세요.
아멘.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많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물질에 대해서 말씀을 전했는데 여러분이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에이, 목사님, 목사님이 또 어, 교회 재정이 별로 없나? 왜 또 헌금에 대해서 설교하지? 어? 어, 목사님 또 내 호주머니 털라고 지금 또 설교하나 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받아들인다면 여러분 물질의 복을 하나님이 주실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물질의 복을 받기를 원해서 아 그렇구나, 십일조를 하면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셔서 이 땅에 쌓을 것이 없도록 복을 내려주시는구나. 아, 내가 십일조 해야 되겠네. 온전한 십일조를 해야 되겠다. 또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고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둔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어, 받기를 원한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많이 심어야 되겠구나. 에어컨 헌금을 하라는데 에어컨 헌금 내가 해야 되겠구나. <laughs> 아멘 안 하세요? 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에 말씀을 들을 때에 그냥 지식으로 듣지 말고 말씀과 연합해서 여러분이 순종을 하게 되면 기적이 나타나고 역사가 일어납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들이 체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목사님, 십일조는요 구약에 나와 있는 얘기지 신약에는 없잖아요. 신약에 왜 없어요? 예수님도 말씀하셨는데 어디 말씀하셨습니까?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꼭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런 소리예요. 하는 사람은 잘 하는데. 그러면 구약성경 필요 없으면 어, 구약에 있는 십일조 얘기 필요 없으면 구약성경 다 없애야지. 뭐를 구약성경을 만들어놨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자, 예수님은 구약시대요, 신약시대요?
신약,
신약시대죠. 어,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어, 화 있을진저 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여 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어, 그들에게 왜 화가 있느냐? 어, 그들이 십일조를 드렸어요. 십일조를 드렸는데도 화가 있어. 왜? 어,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니까 십일조는 그들이 형식적으로 드리는데 그 마음 중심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 없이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것을 지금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들, 너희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아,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버리면 안 된다. 근데 그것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십일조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거기 마지막 부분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십일조도 행하고 정의와 긍휼과 믿음도 너희들이 있어야 된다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그러므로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들이 말씀과 온전히 연합된 자들이 되어서 이 말씀대로 여러분들이 이루어질 줄로 믿고 기도하고 여러분들이 행동한다면 성령과 천사가 능력 있는 어, 그 능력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돕고 여러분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적을 맛봅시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합시다. 하나님의 축복을 누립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런 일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말씀과 연, 온전한 연합이 이루어진 자들에게 하나님 그렇게 일하십니다. 여러분 말씀과 연합된 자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셔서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이 성취되고 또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고 나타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찬송가 이백사 장 이백사 장 찬양 드리시고 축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비쳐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